아, 네 뮤탈 scourge가 앞마당으로 본진부터 오고 ling 앞마당 온 게.
아니 근데 이거 내가 질 수가 없는데 저걸 내가 보는 걸 봤어야 돼?
이거 내가 불리했지.
당연히 불리했지.
이게 말이 안 되지. 그리고 ling을 찍어야 ling도 너.
자, 일단 우리 오늘 3tier 내전 할 거고 다 진행방 들었지?
네.
첫 경기 핀볼 타고 진 사람이 너 나와 해가지고 뜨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뭐 꼴등만 벌칙하는 걸로, 오케이?
네.
꼴등만 벌칙하는 거고 할 거고 우리 총장님이 중계해 주시는 걸로.
아, 네.
해가지고 여러분들 첫 번째랑 마지막 떨어진 1번, 5번이 첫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도전.
첫 경기도
하다.
잠깐만,
이사장님이다. <laughs> 잠시만 좀 긴장.
같은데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경기. 아, 차례야, 오케이. 좋습니다.
도미다.
나예리가 제일 싫어하는 도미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미네.
오케이, 도미.
근데 이사장님 도미 아시는?
도미가 생선 이름 아니야? 아, 잘 모르긴 해. 근데 아예 야, 진짜 장인은 도구 탓을 하지 않는다. 난 몸을 몰라도 이긴단 말이야.
예, 알겠습니다.
어.
사냥하면 되나요?
아,
아시죠?
와, 근데 나름 긴장되는데? 이게 3tier 사람이 많으니까. 그리고 상금이 너무 커가지고 팀 중이야.
1등 5만 개.
아, 5만 개면.
와, 진짜 크다.
그니까 5만 개면은, 와, 5만 개면은 근데 진짜 막 32강 64강 이거 대회 우승한 급이야 진짜로.
총장님이 보는 1등과 꼴등 있나요?
나는 꼴등 이사장님. 그러니까 방송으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꼴등 예상은 이사장님이고.
네. 그래서 아까 계속 괜찮냐고 물어본 거였어요? <laughs>
근데 1등은 진짜 모르겠어. 1등은 오늘 그냥 느낌 있는 사람이 나올 것 같아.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리는 자, 이거 일단 overlord 서치 자체가 맵을 모르는 거거든요. 이거 여기로 가면은 마린에 뒤집니다, 이미. 자, 일단 입구 막는 모습 제일 정석이죠.
네, 잘못 붙였어?
어, 깎으야.
어?
뭐야?
어? 와, 이거 깎았다.
그러니까 아까부터 뭐 빌드 안 준비했다 안 준비했다 하더니
구라쟁이 새끼.
아니 나
진짜 vulture에 가면 끝납니다. 나엘이 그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돼요. 3tier면은. 자, 바로 가죠.
간다.
자, overlord랑 ling 확인 안 하죠.
배 또 찍고 한다.
제가 말했죠.
와, 끝났어.
말 좋게 해서 야생저그지 사실 근본이 없다는 소리예요.
와, 개못해.
앞에 시야도 없어, 오버 시야도 없어. 그러니까 맵 팬데 준다고 할 때 받았어야지. 갑자기 도미 막 이런 이야기 꺼내셔가지고 이거 뭔가요? 이제 표정을 잘 보셔야 돼요. 표정을.
와, 진짜.
근데 짓는다.
아니지, 이미 늦었지. 끝났어. 못 막아 이제. 드론만 나오잖아.
이사장님. 뭐야? 당황.
아, 개웃기네.
이사장님 얼굴 좀 키워주실 수 있나요?
야, 글로 들어가지 마.
아우,
아, 진짜 나예리. 아니, 딱 봐도 거기 비빌 것 같았는데.
와, 진짜 싫다.
아니.
사람이 싫다.
아.
와, 예리 언니 진짜 왜 그러냐.
그러니까 제가 나엘이를 욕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존나 못해요.
이거 존나 못하긴 하네요, 이 사람.
와, 그냥
와,
와, 게임 끝난 거 아니었어요, 방금?
끝났지.
와, 드론 다 잡는 건데.
아니, 그냥 저거 멀리서
와, 개못하.
아니, 심하다.
아니, 이게 입구 막고 붙을 인물이네 뒤진다니까 맨날. 아, 이러면 꼴등 못 만들잖아, 이 사장님.
아, 진짜.
와, 세리머니 하고 있어.
보셨죠? 이게 바로 3tier 적입니다. 아시겠나요?
저 구보라 하겠습니다.
어?
아!
가자.
와, 와, 그거라 뭐야 방금 비장한 거. 와, 화자 뭐야. 와, 진짜, 아, 무서운데? 와.
약간 자존심 상한 것 같은데 그거랑? 나를 불러? 약간 이런 느낌인데?
팀장님 왈 대표님 근본 없어서 꼴등한다.
아, 그러면 안 했습니다.
저희 다 이사장님 응원했습니다.
팀장님. 그리고 전 메카닉 상대로 이겼습니다.
<laughs>
아, 방금 이겼잖아. 아니, 맞잖아.
그쵸. 예.
10신인가?
자, 일단 게이트. 이 친구 생더블?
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맵에서 생더블은 진짜 미친 짓이긴 하거든요. 왜냐면 14질 찍는 순간 3인용 맵이라서 무조건 끝나서 이건 진짜 이 맵에서는 하면 안 되는 빌드긴 한데, 와, 이걸 그냥 바로 지어버리는. 그러니까 이 맵에서는 원래 불가능한 빌드라고 보시면 돼요. 생더블은 이 맵에서는 김지성도 안 합니다. 아무리 상대 빌드를 예상할 수 있어도.
아, 벙커 깨져.
맨날 아!
와, 벙커 깨진다. 끝났어요.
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이 사장님이 잘한 경기는 아니에요.
아, 왜?
아니, 그러니까.
그걸 또 날 내려치게.
아니, 내려치기가
아니, 뭐, 난 순수 센스로 이긴 거고 이건 다르죠.
아, 그런가요? 예.
이건 사과.
빨리 달았어.
와.
아니,
와. 썩는다 썩어.
나엘이 누구?
하십니까?
유란이요.
어?
<laughs>
아,
왜냐면 이게 약간 마지막 매치여야 될 것 같아.
11풀. 이러면은 이제 530 럴커일 확률이 높은데.
앉아.
이러면은 근데 맵이 대각선 나온 게 이제 테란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죠. 왜냐면은 쇼부를 막을 때는 이제 대각선이 확실히 좋기 때문에 530 빌드인 거 알고 one barrack 아카를 했거든요. 이게 이제 괜찮은 플레이예요. 선플일 때는 one barrack 아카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왜 또 이 친구는 스캔을 안 다나요?
봐봐요. 제가 말했잖아요. 나엘이는 돌고래보다 IQ 낮다. 스캔 또 안 짓죠? 봐봐요. 맞잖아요.
근데 스캔을 안 달고 그냥 벙커를 박네요. 신기하게. 그건 이제 아마 실수를 했었지만 지금 이제 들어갈 때쯤에 될 것 같고요.
이게 530인가요?
맞아요.
이게 왜 530이죠?
530 때 럴커가 뜬다고 해서.
아.
자, 이거 아 최악이에요. 자, 들어가야죠.
야야야.
들어가면 끝납니다. 컨트롤하면 끝나요. 저그 가면 저그 뭐 하나요? 근데 저글링 한 부대.
야, 죽었다.
저글링.
끝났다.
와, 예리야.
와.
진짜 나엘이가 꼴.
자, 근데 이거 깨고 가야 되는데 과연.
게임 끝났어.
아니 링발.
근데 이 친구도 저글링 lurker 컨트롤 별로예요. 봐야 돼.
왜 이래? 근데 왜 SCV가 안 나와?
아, 진짜 뭐 하나요?
빨리 나와야지.
아니야.
아 근데 저 lurker 3마리 게임 끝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니 뭐 하나요?
원래 빠비 근데 SCV
스캔도 안 뿌립니다.
이거 불과 4년 전에 스캔 안 때려가지고 보성형한테 쌍욕 먹었거든요.
아,
아니 뭐해 얘는 계속. 와 진짜.
아니
때문에 상대.
내리 3연패입니다. 내리 3연패.
아니 근데 맞아. 여기서 근데 만약에 예리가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게 만약에 지면 진짜 꼴등 정해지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
예. 그래서 한번 여기서는 winners로 유란이가 하고 싶은 사람 정해서 하는 걸로. 자 이번에 winners기 때문에 유란이가 한 명 고르면 돼.
대단하게 예. 너가 너 할 거야 이번에. 너 먼저.
아, 저 이사장님.
링서 그 저희가 그거 하지 않았나요?
아, 그 참고로 유란 언니가 비방에서 뽑은 이 사람은 꼭 이길 수 있다.
뭔데?
이사장님이었습니다.
아, 맵 터지세요. 맵 터지세요.
아, 왜?
긴장됐어.
아 보였어 근데 진장한 거.
아, 이 사람 안
도미입니다.
너 바로 안 눌렀어. 아 근데 져져라.
아, 근데 저저 도미 그 끔찍하긴 하다.
어, 근데 도미 오히려 좋아 언니.
아 예리 왔어.
이사장님 도미 몰라. 진짜 오버.
자, 또 one search 할 수 있는 기회를 날려 먹었어요. 김인호 선수. 바로 대가 역서치로 날려주면서 one search 할 수 있는 자리를 먹어도 본인이 걷어차는.
날렸어?
이게 근데 도미네이터가 이 친구도 미네랄 아 얘도 미네랄 boosting 몰라 이맵.
근데 이거 튕기는 거. 아.
얘도 근데 아 얘가 아니지. <laughs> 이사장님도 몰라가지고 서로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서로 몰라.
근데 뭐 거의 비슷해요 자원 자체는. 자 일단 쩌저는 빌드가 중요하죠 빌드가. 자 여기서 이사장님은 항상 구드론밖에 못하거든요. 자 여기서 구드론 역시나 구드론. 여기는 일단 구투. 근데 이게 구투가 3인용 맵에서는 아 뭐하네 저리. 그렇죠. 3인용 맵에서는 그렇게 좋은 빌드는 아니라서 뭔가요?
야생이다. 야생이다. 야생.
아 바로 <laughs> 갇혀 잡혔어요. 이거 뭐 하나요?
야, 뭐야?
뭐 하나요? 숨기는
이거 빼놓으려 하는 거 같아. 아 근데 overlord 보였는데?
보이기도 했고 최악의 판단이에요. 왜냐면은 구투가 ling 계속 찍기 때문에.
맞아.
이게 이제 아까 그 ling 빈집 이런 걸로 재미를 붙여서 그런 것 같은데 이러면은 자기 본진을 못 막거든요. 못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낚였어요. 이사장님 낚였어요.
이거밖에 없는 줄 알았다.
와.
ling 소모하면은 더 못 막습니다.
오히려 더 못 막지.
근데 발업이 안 되나요 이 친구?
된 거 아니에요?
됐어. 이제 가야죠.
됐다, 됐다.
자 내려와주면 thank you죠.
와.
자 이러면은 가면 이제 급하게 sunken 박아야죠.
sunken 안 박나요?
sunken 박아야죠. 김인호 선수 sunken 박아야죠.
뭘로 박을 건가요?
이러면은 이제 못 막아. 뮤탈도 한 마리밖에 안 떴기 때문에.
구투 여전히.
못 막네.
구투 여전히.
그러니까 sunken 심시티를 몰라가지고.
맞아.
구투 여전히 못 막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자, 1등 결정전 갑니다. 야리 대 이유란.
유란이는 대각 서치, 야리는 정서치.
네.
서로
서로. 근데 여기가 12앞?
아? 여긴 풀?
여기는 본투. 아, 이러면은 12앞이 좋죠.
오, 안 먹은 사람이 무조건 좋지.
이게 근데 여기가 가잖아. 근데 늦게 나옵니다. 이러면은 늦게 나온 거 자체가 이득을 볼 수 있고. 잠시만요.
이거 크랙 될 수 있어요?
이거 은근히 크거든요.
잡혀.
아. 근데 이거 안 뚫는 게 좋거든요. 누가 봐도 많거든요.
그쵸.
이득 이미 근데 손해 많이 받고 이제
이러면은 파란색 영러시까지.
이대로 뛰면.
아, 링 라바도 놀았다.
이거 파란색이 영러시 가면 끝나지 않나요?
끝날 확률이 좀 크죠.
오는데.
멈추나요?
설마 야리트?
한 부대 6마리.
산님이 쫄기?
잠만.
한 부대. 아, 이거 뭐 하나요?
이거 먹히나요?
뭐해?
그래 나왔고요. 자.
그래도 잘 싸웠나요?
아니, 후성링.
후성링이 딱 맞춰서 나왔어요.
과연 막았습니다.
근데 잘 막았어요, 일단.
막았어요.
취소 지을 필요 없긴 해요. 링을 찍어야 되고.
취소하는 판단.
근데 근데 아니야.
엄대엄.
아직도 위험해.
유란이 좋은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아니야, 위험해. 이게 방금은 한 번 막았지만 위험해.
한 번 더 타이밍 있잖아, 타이밍.
뚫릴 확률이 오히려 더 많아. 근데 여기서 먼저? 여기서 싸워야 돼요. 싸워야 돼요. 아, 근데 빨간색이 조금 잘 싸운 것 같은데요?
빨간색.
아, 빨간색 이겼다.
빨간색 하기진으로.
근데 여기서 링을 또 나와. 아, 이러면은 이유란이 조금 좋아지죠. 무타를 이제 찍기만 하고 가만히 있으면 왜 이건 또 안 오나요, 이 친구는? 아, 근데 이거는 지기 힘든 상황은 맞는데 혹시 몰라요. 또 컨트롤 실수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실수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링은 또 많거든요. 이게 앞마당 드론은 다 잡혀도 돼요. 이제 11시 입장에서는 앞마당 여기도 앞마당 이거는 다 잡혀도 되는 드론이고.
업글 돼 있나요? 잘 안 돼 있겠죠?
네, 업은 안 돼 있습니다.
와,
근데 여기서 일단 여기서 봐야 돼요.
근데 저글링 왜 저렇게
근데 양쪽 다 잡히면?
그래 머리 잘 썼어요. 머리 잘 썼어. 아, 자 가요. 컨트롤. 컨트롤. 저 몰라요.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다.
야, 몰라. 이거 몰라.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어?
잠깐만.
그러니까 싸움은 이겼는데 드론을 살려야 돼. 이거 다 잡히면 안 돼서.
아니,
잠시만.
저글링 이제 저글링.
저글링 계속 와.
저글링이 이제 어떻게?
아, 근데 못 찍었다.
아니야. 근데 아니야. 드론 다 잡힌 사이즈야. 드론 다 잡힌 사이즈.
야, 이러면은 야리 이겼어.
아니야, 좀 더 봐야 돼. 좀 더 봐야 돼. 좀 더 봐야 돼.
와, 야리 언니가 진짜.
아니야, 몰라. 왜냐면 저 뮤탈 살려가지고 뮤탈 그 저거 본진 가면 끝나거든.
그리고 지금부터 드론만 찍어도
몰라. 지금 몰라.
와, 야리 언니가 진짜.
아니야, 몰라. 왜냐면 저 뮤탈 살려가지고 뮤탈 그 저거 본진 가면 끝나거든.
그리고 지금부터 드론만 찍어도
몰라. 지금 몰라.
와,
이제 컨트롤 싸움, 컨트롤 싸움. 자, 드론 몇 마리 남았나요?
아, 뭔가 역캠 상황에서는
컨 안 되고, 컨 안 되고, 컨 안 되고.
질 것 같다.
누가요?
유란이가 질 것 같은데요? 지금 정신 놓은 것 같은데.
아, 드론 3마리 남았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아니 이거는 빨리 그냥 싸워서 막아야죠. 드론이 다 죽었기 때문에.
와, 다 죽었어.
와, spore 판단 좋아요. spore 판단. 잠시만.
근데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근데 진짜.
7ling.
아, 근데 이건 이겼어.
너무 많다.
아, 근데 이거 지는 건 좀 아깝겠다.
19원 남았어. 드론을 못 찍어.
잠시만요. 아직 모릅니다. 미친 컨트롤 나올 수도 있어요. 미친 컨트롤. 어? 에? 미친 컨트롤.
나 한 마리도 안 잡혔어. 아, 네, 이거를 깨야 되거든요.
Sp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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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re. Spore 어떻게 해야죠?
근데 얘도 scourge 쌩까고 가서. 근데 이제 엘리가 당할 수도 있어서.
이거 엘리 당하겠는데?
아, 뭐야, 두 마리 없어졌어. 6마리였어. 아, 이거는 야리가 이겼다.
아, 이거 엘리 하면요? 엘리.
아, 이거를 지네요. 말이 안 되는 게임이에요. 말이 안 되는 게임이 사실. 이거는 아니.
아, 근데 아직 모르지 않아?
근데 가스가 없긴 하네. 아니, 잠시만.
아니, 모른다니까? 아, 엘리 당하겠다.
아니, 뮤탈이 돌아와서 막아야지.
뮤탈.
여기 돈 없어. 막으면.
야, 파란 색깔 돈 없어.
아니, 돌아와서 막을 생각을 하긴 해야지.
야리 언니는 일단.
아니, 막을 생각을 안 하나요? 엘리 당하면 지는데? 이게 돈이 없는데.
아니,
아, 여기는 이기잖아.
빨간색 이깁니다.
그러니까 이거.
와, GG 나왔어요.
아, 네, 뮤탈 scourge가 앞마당으로 본진부터 오고 ling 앞마당 온 게.
야, 유란이 개빡쳤다 표정.
아니, 근데 이거 내가 질 수가 없는데 저걸 내가 보는 걸 봤어야 돼?
이거 내가 불리했지.
당연히 불리했지.
그게 아니, 저 싸움을 이제 그렇게 되는 게 말이 안 되지. 그리고 ling을 찍어야, ling도 너도 같이 찍거나 sunken을 박으면 되지. 어차피 돈이 많은데. 그리고 마지막에도 막으러 가면 되지. 상대가 자원이 없을 줄 마지막 판단을 해야지. 못 막으면 지는데. 엘리를 상대 드론 다 잡았다 생각하고 scourge가 없는데 뮤탈 한 마리만 살려놓고 딱 막으러 가면 되는데.
아, ling을?
ling 막으면 이기잖아. 상대가. 아니, 그러니까 상대가 자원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뮤탈을 돌아가서 막기만 하면 이기지. 판단을 하긴 해야지.
아! 이렇게 되면 와, 오늘 일단 3tier 내전에서 1승은 아니 1등은 야리가.
와, 이 게임이 넘어갑니다. 이 게임이 아주.
야생의 최후.
가시나요?
네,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돌려 돌려! 돌리다!
이사장님의 운명은?
아, 나 진짜 이사장님
근데 기부하기가 그냥 좋을 것 같아.
이사장님
뭔가 이노대 전체 이렇게 하면
틀어주시겠어요?
한라산도 있는데?
도망 좀 가야 돼.
진짜 설마 한라산이야?
한라산! 잠깐만.
아, 이거 한라산 빠진다.
야, 한라산.
어?
너?
아, 진짜 설마.
한라산이다.
아, 설마.
한라산! 한라산!
오! 제발! 한 번만. 진짜 걸려 아, 네, 이거 기부 같아요.
걸려, 제발. 아, 아까부터 계속 이거만 보여줬어.
아니야. 안 튕기냐? 안 튕기냐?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뭘 뒤에 왜요?
아, 도전 외쳤나요, 저희?
도전 외쳤나요?
아, 도전 외쳤나요?
외쳤잖아요. 왜 그러세요? 도전 외쳤습니다. 아, 일단 여러분들 저는 뭐 기부 컨텐츠 제가 한번 짜가지고 방송으로 같이 하면 훨씬 더 좋으니까 조만간 성대랑 한번 짜가지고 네, 빠른 시일 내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자, 우리 2024년도 이노대 사랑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